첫 번째 경기 센트럴 코스트 대 요코아마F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센트럴 코스트는 아챔 최악의 팀인 울산이 있기에 동아시아 최하위는 아니며, 그러나 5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치며 16강 진출이 가능한 파리팀과 승점 차가 6점이나 나고 있고, 남은 경기를 모두 승리하고 승점 7점 팀들의 부진이 있으면 다음 스텝을 노릴 수 있지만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인다. 그래도 홈이기에 에드먼슨과 쿠올 등을 앞세워 전력을 다할 것이다. 마리노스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포항을 잡고 아챔 엘리트 3위를 유지했으며 리그와 컵대회 등에서 이번 시즌 성적을 내지 못했기에 아챔에 집중하고 있는데 마테우스, 이안의 선제골이 있었고 제1리그 득점 선두인 앤더슨, 로페즈가 쐐기골을 터뜨렸고 이 경기에서도 로테이션을 돌리지 않고 정상적인 베스트 라인업이 나설 것이다. 마리노스의 승리를 본다. 센트럴코스트는 호주 리그에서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좋은 성적을 냈다. 그러나 아침에서 동아시아 팀들의 스피드와 패싱 게임에 고전 중이며 야마네와 니시무라가 패싱 게임을 전개하며 홈팀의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앤더슨, 로페즈와 에우베르가 해결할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포항 스틸러스 대비셀곱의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포항은 마리노스 원정에서 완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으며, 그러나 지난 주말에 있었던 FA컵 결승을 위해 완벽하게 이군 스쿼드로 나선 원정이었기에 큰 의미를 두진 않아도 된다. 이제 아침을 제외하면 모든 일정이 끝났기에 조르지와 홍윤상, 완델손과 오베르단 등 베스트 멤버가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며 FA컵에서는 김인성의 활약을 앞세워 울산을 제치고 우승했다. 고베는 지난 홈 경기에서 센트럴코스트 메리너스를 잡고 동아시아 1위를 유지했으며 1왕배 우승에 성공했고 이제 시즌 더블을 위해 리그에 전념하고 있기에 아침에서 로테이션을 돌렸음에도 승점 3점을 챙겼고 오사코 유야와 무토가 휴식을 취했고 이데구치와 하스세 등이 짧은 시간을 뛰었지만 사사키가 결승골을 터뜨렸고 유루키의 공격 가담도 원활했다. 접전을 본다. 제1리그 우승을 노리는 고베가 전력상으로는 더 우위에 있어 보이는 게 사실이다. 그러나 고베는 아직 제1리그 우승 경쟁 중이기에 이 경기에 풀핏으로 나서기 부담이며 홈의 이점을 살리며 빠른 윙어들이 공격을 주도할 포항이 좋은 상황을 만들 수도 있지만 안정적인 수비의 고베 상대로 승점 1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상하이하이강 대 광주FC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하이 하이강은 지난주 끝난 울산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고 순위를 끌어올렸으며 전반 중반 이후 센터백인 리암의 퇴장이 나왔기에 60분 이상을 수적 열세로 뛰었는데 바르가스가 헤타트릭을 기록했고 그리고 K리그팀 상대로 연승에 도전한다. 바르가스가 공격을 이끌 것이고 포프와 오스카가 최전방에서 골을 노릴 것이다. 광주는 상하이 선화 상대로 터진 아사니의 결승골을 지켜내며 아챔 엘리트 동아시아 지역 2위를 유지했으며, 베카를 비롯해 외인 선수들이 나설 수 없는 상황이기에 아산이를 제외하면 외인이 없었지만 국내 선수들이 잘해줬고, 센터백과 스트라이커를 오가는 허율이 공중볼 경합을 잘했고, 정우연과 박태준은 K리그 1 최정상 중앙 미드필더 조합으로 경기의 흐름을 내주지 않았다. 접전을 본다. 홈의 이점을 살릴 상하이 하이강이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다. 그러나 광주는 정호연과 박태준의 수비 가담 외에도 이익윤과 최경록 등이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하이의 공격 전개를 저지할 수 있고 이민기의 수비라인 지위도 원활할 광주가 원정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조오르 대 브리람 유나이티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조오르는 직전 산둥 원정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으며 두 배가 넘는 점유율을 기록했고 슈팅도 10개 이상 더 때렸지만 한 골이 터지지 않았고, 그래도 아리바스와 무릴루가 경기 내내 위협적인 측면 공략으로 상대 수비를 넘어섰고, 하나피의 뒷공간 침투도 좋았으며, 이 경기는 홈이기에 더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프리람은 지난 홈 경기에서 가와사키에 패하며 9위로 추락했으며, 4위 팀과 승점차가 2점에 불과하기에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순위 상승도 가능하지만, 홈의 강자인 조호르를 상대해야 한다. 같은 승점의 팀이 많은 상황이기에 무리하게 승부를 보기보다는 쿨스와 타바나스 등이 오버래핑 횟수를 줄이고 측면 수비에 치중할 것이고 차이리드도 압박으로 임할 것이다. 조우르의 승리를 본다. 브리람이 태국의 강팀으로 아챔 엘리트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지만 원정 경기력 기복은 피하지 못하고 있다. 하나피와 무니스가 개인 능력을 앞세워 브리람의 수비를 어렵게 할수 있고 장신, 센터백인 이스파필로프가 세트피스에서 강점을 보일 조호르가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파우타코르 대 아라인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우타코는 에스테그랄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최하위권에 추락한 상황이기에 승점 3점이 필요한 경기였는데 별다른 기회를 만들지 못했고 압둘라이프와 알리자 노프 등 최종 수비는 안정적인 운영을 했지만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았다. 아라인은 디펜딩 챔피언이지만 이번 대회 내내 부진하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상위 8개 팀이 다음 토너먼트로 가는 일정인데 남은 3경기에서 전승을 하고 경쟁팀들이 부진해야 조별 예선 탈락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원정에서도 소극적인 운영을 할 여유가 없고 박용호와 네이더 등 지난 시즌 아챔 우승의 주역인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고 팔라시오스와 라이미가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아라인의 승리를 본다. 파우타코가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번 대회 내내 홈 경기력이 그리 좋지 않다. 특히 중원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는 데 고전 중이기에 한국 대표팀 주전 볼란치인 박용우를 비롯해 네이더와 팔라시오스가 나설 아라인 상대로 고전이 예상된다. 코조포도가 최전방에서 마무리를 해줄 아라인이 승리할 것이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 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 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